우주 생일 선물 사러 왔는데 솔직히 말하면 모르겠어요. 저 우주 취향 모르거든요. 자본 없어? 안녕 여러분, 헤움입니다. 현재 시각 오전 열두 시 이십팔 분인데 지금 자야 되는데 사실 까먹고 있었어. 뭐를? 이거 포장하는 걸. 우주 생일 선물이거든요. 이게 뭐냐면 후지모토 타츠키 단편지. 후지모토 타츠키 누구냐면 체인소맨 작가거든요. 어떻게 접더라? 까먹었어. 아, 괜찮나요? <laughs> 아니, 뭔가 잘못됐는데? 이게 아닌데? 미안해 우주야. 좀 찌릿한 선물을 받더라도 내가 이렇게 정성으로 포장했다는 것만 알아주겠니? 이렇게 끝. 전 이제 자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만나요. 안녕. 너 누나한테 무슨 말을 해야 돼?
내가
말고.
잘 갔다 와.
아니 말고. 오늘 무슨 날임?
나 생일.
그니까.
내가 선물 사올게.
아니 그거 말고.
생일 축하해.
그래.
보라색에 무언가를 아직도 못 샀는데. 보라색을 찾아라.
용빈 씨, 오늘 무슨 날이에요?
어, 오늘 너 생일이잖아.
무슨 말 해야 돼요, 그러면?
생일 축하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뭐 엎드려서 이렇게 되는 거야.
맞지?
뭘 해달, 저거 해달라고? 생일 축하.
응.
생일 축하합니다.
저 이거 샀어요. 이거 주려고. 이렇게 뜯는 게 편하니까 여기다가 이렇게 붙여줄까? 이렇게 포장했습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생일 축하합니다.
어떻게 다 불어요?
그러니까 빨리 한 번 더.
그거 뽑고 자 절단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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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단식이래.
오!
오!
깜짝이야.
깜짝이야. 괜찮아. 시럽만 묻었어요. 괜찮아요.
딸하고 아빠하고 찍어줘.
빠바바밤.
응?
빠바바바.
이렇게?
음.
이 케이크는 단면을 보여줘야 돼.
그러니까 지금 접시를 가져왔잖아.
음. 그래서 이쪽으로.
저 잘라서 갖고 가서 방송하면서 먹을게요.
오!
아니 이거 찍어달라고.
찍었다고.
찍었대.
그러니까 그전에는 하얀 것. 저 누가 좋아했는지.
이쁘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준서는 엄마 아빠는 이 탭하고 케이크를 같이 한 거야.
응.
아, 너무 어려워. 보라색이 무언가를 라고 말하면 레오나르도 달리 몰라?
그래.
레오나르도 누구야?
명언 중에
뭐라고?
살바도르 달리.
살바도르 달리지.
나 갑자기 레오나르도.
근데 걔가 뭐라 했다고?
자유가 좀 그래.
그러니까. 생일 지나시는 인스타 메시지 확인해주세요. 확인해드릴게요. 대 드리는 건 아니고 할게요 지금. 헐! 너무 귀여워. 이거 그려오신 거예요 지금? 미친 거 아니야? 너무 감사해요. 님 스타일이 너무 좋은 것 같아. 약간 뭐라 해야 될까? 인형같이 생겼어요. 이렇게 또 생일 선물을 너무 감사합니다. 안녕 여러분, 헤움입니다. 어제가 제 생일이었는데 제가 어제 생일 방송을 하면서 어제 받았던 선물 언박싱을 했는데 어제 그 라이브 영상이 모바일 방송을 하다가 모바일 꺼져가지고 날아갔거든요, 영상이. <laughs> 그래서 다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두 시에 방송을 키러 노래방 가야 돼가지고 지금 좀 급하게 씻고 나서 막 찍고 있는 점 양해 부탁드려요. 근데 지금 안 찍으면 찍을 시간이 없어요. 이거 아, 비치네. 갤럭시 탭이에요. 선물해주셨고요. 공부할 때, 자료 볼 때 핸드폰으로 보니까 너무 답답하길래 어, 나 있었으면 좋겠다 엄마한테 얘기를 했더니 엄마가 생일 선물로 사주셨는데 심지어 찾아달라고 얘기하지도 않았는데 이미 보라색 찾아놓고 나한테 보여주더라고요. 역시 우리 엄마야. 펜이 들어있고 펜도 보라색이죠. 다음은 체리가 준 선물인데 요거부터 보여드릴까? 이거 말고 요거 오마모리거든요. 어제 방송 때 요거 뜻을 찾아봤어요. 이거 검색해보자. 한자 사전 켜볼게.
심원 달성인가 보다. 뭔가 하여튼 원하는 걸 달성한다는 뜻이네요. 오마머리고 되게 귀여워. 보조 배터리, 요런 보라색 보조 배터리를 받았고요. 디아이와이 무드등 조명 뭐 그런 건데 짜잔! 음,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그러면은 여기까지 오늘의 선물깡 끝. 저는 이제 빨리 준비를 하고 방송하러 갈게요. 안녕, 이따 봐.
해야 할 거야? 아, 잠깐, 나 번호 알아.
저거잖아.
아, 그래?
다 탄조비시잖아. 디리씨가 좋다고 하니까 저도 좋네요.
Blessings for your birthday, blessings for your everyday. 最後の一秒まで前を向け。探してもなぜだか増えてく角度なく消されてくり不在な価値。ことは幸せだと気づけないこと。毎日が誕生日で毎日なこと。 Stand up ジャンパーをかき分けて
Stand up, take action.
花咲くほらここに手を重ねてみてぬくもりが伝わってくるでしょう。それは命の証。 Blessings for your birthday, blessings for your everyday. たとえ綺麗事だって構わない。
Blessings for your everyday.
この世に生まれてくれてありがとう。 Hip hip hooray.
これから先も
Hip hip hooray.
君に幸あれ。
Hip hooray.
これから先も
Hip hip hooray.
君に幸あれ。
Hooray. 어? 나 만 원 없다. 아니, 오천 원이 없다.
가서 바꿔와. 내가 바꿔줄 거야?
야, 바꿔, 바꿔.
심부름비 천 원.
심부름 이천 원이라고?
이천 원이야?
이천 원 같은 짜증나.
그러니까 내가 너한테 오천 원을 지금 주면 되는 거지?
죽는다.
너도 공부해.
나랑 더 놀아줄 사람이 있는 거야?
싫어.
싫어는 좀 너무하지 않아? 근데 마코 코이니까 한 곡 남았어요, 이제.
아니야, 백 점 맞으면 한 번 더 나옴.
백 점 맞고 말하세요.
방금 준 대로 똑바로 줘봐.
어떻게 했지?
이거 보세요, 여러분. 보라색에 무언가 사다 달라 했더니 새콤달콤 포도맛, 미니니쭈 포도맛, 마이쭈 포도맛.
Flex.
이거 봐, 보라색.
주세요, 빨리. 이거 안 들어가던데 가방에? 같이 하니까.
감사합니다.
앞에서 선물 상자 안 해가지고 넣어서 주는 인간은 처음일 것 같은데.
헤움입니다. 학교에 다녀왔고요. 선물깡입니다. 주말에 받은 거랑 오늘 받은 거랑 해가지고 보여드릴 건데, 요게 이제 용배가 준 거 펜꽂이인데 책상 맨날 치워도 맨날 쓰는 데만 깨끗하다며 이러면서 주는 거야. 기억해 주는 게 얼마나 소중해. 뭐 책상이 항상 어질러져 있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얘가 들어갈 자리가 있을지 모르겠지만 고마워요, 용배씨. 그리고 그날 이제 준호가 준 <laughs> 이거 세 개. 고맙다, 준호야. 그 다음에 이제 오늘 받은 거 보여드릴 건데 기형도 시인의 입속의 검은 잎 시집인데요. 제가 원래 기형도 시인의 전문가라는 시를 되게 좋아하는데 갑자기 기형도 시인 시가 읽고 싶었어. 그래서 집에서 있을 것 같아서 아빠한테 그거 있죠? 그랬더니 어 있지? 하고 아빠가 거실 책장을 다 뒤졌는데 못 찾았어. 그래서 그냥 그런 김에 요거는 이제 제 유튜버 친구 아임얼리씨, 그 친구가 선물을 뭘 해줄지 잘 모르겠다고 하길래 나 그거 하고 싶었어, 그거 사줘 해가지고 요거 받았어요. 그리고 어? 얘 유리가 준 건데 실링 왁스가 지금 떨어졌거든. 원래 여기 붙어있었는데 가방에 있는 것 같아. 잠깐만. 아, 어떡해 유리야 미안. 원래 이렇게 붙어있었어요. 어, 뜯어진 김에 그냥 뜯어서 보여드릴게요. 너무 귀여우니까. 보여요? 보이죠? 됐다. 편지지 보라색으로 샀다고 자랑했거든요, 유리가. 이렇게 포장을 해줬어요. 우와! 일단 얘부터 까볼까요? 헐! 개 귀여워. 아, 이 보여요? 너무 귀엽죠? 지금 조명 때문에 잘 안 보일 것 같긴 한데 어떻게 하면 얼굴이 잘 보일까? 아! 이건 제가 달라고 했던 거다. 귀걸이인데요. 링 귀걸이 끼고 싶다 그랬더니 이렇게 생긴 거 줬어. 예쁘게 하고 다닐게. 유리 고마워. 그 다음에 요건데 우리 김준서 씨가 준 선물이고, 요건 뭐냐면 모루 인형 만들기 세트. 근데 보라색이고 심지어 안경도 끼고 있어. 너무 나잖아. 방송 때 같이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얘 먼저 하고 있을까? 모루 실과 액세서리, 액세서리 그리고 체인, 눈, 코, 입이 들어있고요. 모루를 꼬아서 얘네를 얹어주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laughs> 밀카 초콜릿인데요. 근데 저 초콜릿 좋아해서 이것도 맛있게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건 우주가 준 건데요. 우주에게서 반환된 책들이고요. 이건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게 이제 우주가 준비해준 선물인데 보라색으로 된 그 문구 세트인데 여기 이렇게 우주의 쪽지도 붙어있고요. 귀엽네, 이우주씨. 뭐야? 고마워, 우주야. 잘 쓸게. 앞에 거를 제가 한번 촬영을 했는데 그게 영상이 조금 안 예쁘게 나와가지고 다시 촬영하는 거라 조금 리액션이 덜해서 혹시 속상하실까요? 저는 사실 선물을 그 물건보다도 고르는 사람의 마음이 보이는 게 너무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고맙고요. 다들 행복했으면 좋겠어. 여기까지 선물깡 끝! 이번 영상도 여기서 끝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생일 축하해주셔서 감사하고요. 항상 사랑해주셔서 너무 고마워요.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날게요. 오늘도 좋은 하루, 좋은 밤 되시고 언제나 행복하세요. 안녕! 내가 행복했으면 좋겠다는 말을 되게 자주 하는데 이런 날 아니면은 다들 좀 부담스러워하더라. 어, 행복했으면 좋겠어, 얘들아.